발품대행소 거기. 안녕하세요. 발품대행소 거기입니다. 지난 시간 과천 푸르지오 벨라르테 현장 답사에 이어 오늘은 청약에 앞서 몇 가지 짚어봐야 할 사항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과천 푸르지오 벨라르테 청약장 점검 이 탄 거기가 궁금하다 편은 사업 개요와 입지, 상품 분석, 분양가, 그리고 청약 이렇게 다섯 부분으로 나눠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과천 푸르지오 벨라르테는 경기도 과천시 과천지식정보타운 에스 육 블럭에 조성됩니다. 과천 푸르지오 벨라르테는 지하 삼 층, 지상 최고 이십구 층 다섯 개 동 총 오백사 세대로 구성됩니다. 주택형은 전용 칠사, 팔사, 구구 등 총 여섯 개 타입으로 공급되는데요. 입주는 오는 이천이십이 년 시월로 예정돼 있습니다. 이번엔 과천 푸르지오 벨라르테가 들어서는 과천지식정보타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줄여서 지정타라고 불리는 과천지식정보타운은 과천시 갈현동과 문원동 일원 약 백삼십오만 삼천 제곱미터에 조성 중인 도시개발사업입니다. 여기에는 단독주택 이백삼십구 호, 공동주택 팔천이백삼십구 호 등 총 팔천사백칠십사 호에 약 일만 구천백 명을 수용하게 됩니다. 또 지정타 전체 부지의 십칠 점 팔 퍼센트에 달하는 약 이십사만 천삼백 제곱미터 규모 지식기반 산업용지에는 사 차 산업 관련 기업 유치가 추진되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일 차 분양을 통해 이십일 개 용지의 입주기업 선정이 완료돼 넷마블, 코오롱 글로벌, 제이더블유 중외제약 등 칠십칠 개 기업 및 연구소가 착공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여섯 개 용지에 대한 이 차 분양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정타 택지 조성 현황을 보면 단독주택은 기존 토지주들의 이주자 택지로 추첨됐고 공동주택은 총 열두 개 블록에 걸쳐 조성됩니다. 이 중 에스 일, 에스 이, 에스 사, 에스 오, 에스 육 블록은 민간 분양 단지고 에스 삼, 에스 칠, 에스 팔 블록은 신혼희망타운, 에스 구 블록은 공공분양 단지입니다. 또 에스 십, 에스 십일, 에스 십이 블록은 통합형 공공임대주택으로 조성됩니다. 과천 지정타에 대해 간략하게 살펴봤는데요. 이번에 에스 육 블럭 첫 번째 민간 분양에 나섭니다. 그럼 먼저 교통 환경을 알아보겠습니다. 과천 푸르지오 벨라르테가 들어서는 지정타는 서울 강남권과 수도권 전역을 잇는 광역교통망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제이 경인 연결고속도로에 진입할 수 있는 북우왕 아이씨가 가깝고 지구 우측은 과천 봉담 간 도시고속화도로가 지납니다. 그리고 사십칠 번 국도 일부인 과천대로가 지구 중앙을 관통하고 있는데요. 과천 푸르지오 벨라르테는 지구 중앙까지 가지 않더라도 과천대로로 쉽게 합류할 수 있습니다.
바로 사십칠 번 국도 우회도로가 예정돼 있기 때문입니다. 이 도로는 인덕원 부근에서 지정타 부지를 우회해 제비울 미술관과 래미안 슈루 사이를 지나 서울 등지로 연결됩니다. 이 도로가 생기면 지정타 단지는 물론 안양이나 의왕시 포일동, 청계동 지역에서 강남이나 양재로 이동하는 차량이 인덕원역 사거리를 우회하지 않아도 돼 이 일대 정체가 어느 정도 해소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러나 당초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개통 예정이던 사십칠 번 국도 우회도로는 이런저런 사정으로 공기가 연장되면서 빨라야 오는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에 개통될 예정입니다. 과천 푸르지오 벨라르테 입주가 이천이십이 년 시월경이니 한 일 년 정도는 출퇴근 시 정체로 악명이 높은 과천대로나 중앙로를 이용해야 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지정타 교통 호재 중 하나인 전철역 신설 소식입니다. 바로 전철 사 호선 인덕원역과 정부 과천청사역 사이에 건설되는 가칭 과천지식정보타운역입니다. 지정타역은 정부 과천청사역에서 안양 방면으로 일 점 팔구 킬로미터, 인덕원역에서 과천 방면으로 일 점 일사 킬로미터 지점인 근린공원 일 부지에 들어설 것으로 보이는데요. 현재 노반 분야 설계가 진행되고 있고 내년 상반기 착공에 들어가 오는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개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지정타역은 과천 푸르지오 벨라르테 주출입구에서 직선으로 약 팔백 미터 거리여서 역세권은 아니나 걸어 다닐 수는 있을 듯 합니다. 전철역 신설이 반가운 소식이지만 이 또한 과천 푸르지오 벨라르테 입주 이 년 후 개통 예정이어서 그 전에 전철을 타려면 정부 과천청사역이나 인덕원역을 이용해야 합니다. 두 역 모두 걸어 다니기는 힘들 것 같고 자차나 대중교통을 이용하면 오 분에서 육 분가량 소요될 듯 합니다. 다음은 교육 환경을 알아보겠습니다. 지정타 교육시설은 지구 수용 인구와 과천시 취학률을 고려해 배치되어 있는데요. 유치원 한 개소, 초등학교 한 개소, 초중통합학교 한 개소 등 총 세 개소가 계획되어 있습니다. 과천 푸르지오 벨라르테 입주민 자녀들은 단지 바로 좌측에 들어서는 초등학교에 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당초 지구 계획에는 과천 푸르지오 벨라르테 좌측에 초등학교 일과 중학교 일 이, 에스 구 블럭 과천제이드자이 위쪽에 초등학교 이, 에스 칠 블럭 아래 유치원이 계획돼 있었는데 칠 차 변경안에서는 중학교 일 부지를 확대해 초등학교 일로, 초등학교 일 부지는 축소해 유치원 자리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과천제이드자이 위쪽 초등학교 이 자리는 부지를 확대해 초중통합학교로 하고 에스 칠 블럭 아래 유치원 용지는 지정 해제됐습니다. 이에 따라 지정타 교육시설 부지는 기존 안인 약 사만 천 제곱미터에서 일만 제곱미터가량 줄어든 약 삼만 천 제곱미터의 학교가 조성됩니다. 줄어든 면적은 거의 지식기반 산업용지로 반영된 것으로 보입니다. 택지지구 계획은 사업을 추진하면서 변동이 불가피하지만 다른 택지지구 조성 사업을 보면서 확인한 것처럼 지정타도 교육시설보다는 분양시설을 더 늘리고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좀 더 쾌적하고 안전한 공간에서 공부하고 놀 수 있는 환경을 기대하는 것이 쉽지 않네요.
초등학교는 근거리 배정 원칙에 따라 신설되는 학교로 배정되고, 중학교는 중학군 내 출신 초등학교를 기준으로 중학교 지망 순위별로 선지원한 후 전산 추첨 배정합니다. 과천 푸르지오 벨라르테는 과천시 중학군에 속하기 때문에 신설되는 중학교나 과천 문원중학교, 과천중학교 등에 지원하면 됩니다. 과천 문원중과 과천중은 수도권 특목고, 자사고 입학률이 십 위권 안에 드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고등학교 학구는 안양권 이 구역에 속합니다. 과천시는 수원, 성남 등 경기도 내 아홉 개 평준화 지역 중 한 곳입니다. 일 단계로 출신 중학교 소재 구역에 상관없이 해당 학군 전체 학교 중에서 다섯 개 교를 선택해 지망 순위를 정하면 추첨으로 학군 내 배정하고, 여기서 배정받지 못하면 이 단계로 출신 중학교 소재 구역 내 고등학교를 대상으로 구역 내 배정합니다. 안양권 이 구역 고등학교는 과천고, 과천중앙고, 과천여고, 과천외고 등이 있습니다. 사실 과천시는 좁은 곳에 인구 대부분이 밀집돼 있어 중고등학교가 많지 않기 때문에 학군이 좁다는 평가는 받지 못하는데요. 과천 원도심과 지정타의 입주가 예정돼 있는 만큼 앞으로 교육 여건이 어떻게 변할지 기대됩니다. 이번에는 생활 환경을 살펴보겠습니다. 지정타에는 과천 푸르지오 벨라르테를 비롯한 공동주택과 단독주택, 업무와 상업시설도 입주하는데요. 지식기반 산업용지의 기업체 입주와 과천지식정보타운역 인근의 상업시설 용지가 계획돼 있지만 입주까지는 앞으로 삼 년에서 오 년 정도 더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과천 푸르지오 벨라르테 입주 이후에도 지정타 내에서 생활편의시설을 이용하기는 당분간 어려울 수 있다는 얘기죠. 따라서 대형마트는 과천청사역에 있는 이마트 과천점이나 평촌역에 있는 이마트 평촌점을 이용해야 하고, 백화점도 범계역에 위치한 롯데백화점 평촌점을 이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지정타나 과천 원도심에도 종합병원은 없습니다. 때문에 삼 차 병원을 이용하려면 서울이나 평촌까지 나가야 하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생활환경에서 한 가지 더 눈여겨봐야 할 사항은 바로 쓰레기 소각장인데요. 정식 명칭은 과천시 자원정화센터입니다. 저희가 지난 시간에 현장과 소각장을 직접 가보기도 했는데요. 입주자 모집 공고를 보면 자세히 설명되어 있습니다. 모집 공고 사십오 페이지 단지 주변 현황 항목을 보면 단지 인근 삼백일 미터 이격된 과천시 구리안로 백칠십칠 번지에는 과천시 자원정화센터가 위치하고 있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지도상에서 확인한 결과는 단지 중앙에서 소각장 굴뚝까지 직선거리가 약 오백팔십 미터 떨어진 거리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생활 폐기물 소각시설은 현재 하루에 팔십 톤을 처리하고 있는데요. 앞으로 하루 이백 톤으로 늘어날 계획이라고 합니다. 또 음식물 처리시설은 하루 이십 톤에서 사십 톤으로, 재활용 처리시설은 하루 십 톤에서 오십 톤으로 각각 처리 용량이 늘어날 계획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소각시설은 이십사 시간 연속 운전을 하고요. 음식물 재활용시설은 주간 운전만 한다고 하니까요. 청약할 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쓰레기 소각장은 과천 푸르지오 벨라르테의 가장 큰 단점으로 여겨지고 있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다른 지역의 경우는 어떤지 한번 조사해 봤습니다.
그럼 조사를 가장 활발하게 진행하고 있는 서울시 경우를 보겠습니다. 서울시는 강남구와 노원구, 양천구에 있는 자원회수시설, 즉 쓰레기 소각장 배출 현황과 인근 지역 주민들을 대상으로 주민 영향 모니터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일 년부터 삼 개년씩 이천십팔 년까지 오 단계 조사를 마쳤고 최근 육 단계 일 차 년도인 이천십구 년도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서울시가 발주하고 연세대 환경공해연구소가 발표한 자원회수시설 주변 주민 건강영향조사 최종 보고서를 보면 소각장 인근 지역 환경 영향과 인체 영향 그리고 건강 영향평가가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 보고서는 총 이백팔십오 쪽에 달하는 방대한 내용을 담고 있는데요. 보고 내용을 요약해보면 세계 소각장에서 발생하는 미세먼지, 중금속, 유해가스, 다이옥신 등 유해물질은 허용 기준치 이하여서 주변 환경과 주민 건강에 끼치는 영향은 미미하나 인근 주민들의 인식은 그다지 좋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소각장 영향에 대한 인식조사 결과 전혀 그렇지 않다를 일, 매우 많다를 오로 했을 때 일조권과 소음, 교통 불편 등은 이 점 사칠에서 이 점 육구로 평균치를 맴도는 반면 악취와 대기 오염에 대한 우려는 각각 삼 점 이칠과 삼 점 사오로 중간 이상을 나타냈고 부동산과 동네 이미지에 대한 영향이 삼 점 팔칠과 사 점 일이로 조사됐습니다. 결국 소각장 인근 주민들은 현재 거주하고 있는 지역의 환경 상태에 대해 약간 불만족스럽다는 인식을 갖고 있으며 그 영향으로 부동산과 동네 이미지를 우려하는 인식이 가장 큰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는 과천시 쓰레기 소각장의 경우도 별반 다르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과천시가 매일 발표하는 자원정화센터 대기 배출 현황을 보더라도 염화수소, 황산화물, 질소산화물, 다이옥신 등 배출 농도는 허용 기준을 밑돌고 있습니다. 그러나 온라인이나 에스엔에스에 표출되고 있는 과천 푸르지오 벨라르테 예비 청약자들의 심정은 다소 심란해 보입니다. 지난 시간 말씀드린 것처럼 쓰레기 소각장에서 배출되는 유해물질이 비록 배출 허용 기준치에 미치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소각장 굴뚝이 집 앞에서 보인다는 것이 그다지 기분 좋은 일은 아니라는 심리적 요인이 큰 듯합니다. 또 한 가지 살펴볼 부분은 송전선로 철탑입니다. 지난 시간 현장 답사를 갔을 때 쓰레기 소각장과 함께 단지 우측을 지나는 송전선로 철탑을 볼 수 있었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를 보면 단지 동측에는 가공 송전선로 임시 철탑이 위치하고 있다면서 향후 지중화 예정이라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어 해당 가공 송전선로 임시 철탑이 입주 시까지 지중화 및 철거가 완료되지 않을 수 있다고 전제하며 이에 대해 이의제기 및 보상 등을 요구할 수 없다고 덧붙이고 있습니다. 공고문만 보면 단점을 정확하게 명시한 듯한 생각이 들긴 하지만 예정대로 진행되지 않았을 때의 책임 소재는 수요자에게 있다라고 읽히는 것은 기분 탓인지 모르겠습니다. 이상 과천 푸르지오 벨라르테 생활 환경에 대해 살펴봤는데요. 여기서 한 가지 더 덧붙인다면 비행기 소음을 들 수 있습니다. 지난 시간 현장 답사편을 보고 비행기 소음에 대한 댓글이 있어서 조사해봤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과천은 국내선 비행 항로 간접 영향권입니다.
비행기 항로를 조사해보다 흥미로운 자료를 하나 봤는데요. 행안부와 기상청 블로그 기자로 활동하고 있는 케이에스 서울날씨청이라는 블로거의 포스팅입니다. 이 포스트에 따르면 서울과 부산 간 항로에 과천이 포함된다고 합니다. 김포공항에서 김해공항으로 가는 비행기가 이륙할 때 동풍이 불면 경기도 광명을 관통해 관악산 서쪽을 지난다고 합니다. 또 김해공항에서 김포공항으로 향할 때도 서풍이 불면 분당을 지나 안양과 과천을 통과한 후 관악산을 넘어 서울로 진입해 김포공항에 착륙한다고 전했습니다. 지난 시간 과천 푸르지오 벨라르테 현장을 찾았을 때도 비행기 소리가 들리긴 했는데요. 서울 강서구나 양천구와 달리 비행 고도가 높아서인지 그리 크게 느껴지지는 않았었습니다. 호반섬인 목동이나 동탄역 해리어 현장을 찾았을 때는 비행기와 헬기 소음을 크게 느낄 수 있었는데요. 이곳 과천 지정타는 집 밖으로 나오면 약간의 항공소음을 느낄 정도라고 생각됩니다. 이번에는 자연과 녹지 환경을 살펴보겠습니다. 지정타 주위를 관악산과 청계산, 매봉산이 둘러싸고 있습니다. 또 서울랜드를 비롯해 렛츠런파크, 문원체육공원, 관문체육공원 등도 가깝습니다. 특히 과천 푸르지오 벨라르테 단지 주변으로 근린공원이 예정돼 있습니다. 단지 바로 위쪽으로 약 삼만 오천 제곱미터 규모의 근린공원 사와 유치원 위 공공청사 부지 왼쪽으로 약 칠만 천 제곱미터 규모의 근린공원 삼이 조성될 예정입니다. 지정타에는 총 일곱 개소의 약 십오만 팔천오백 제곱미터 규모 근린공원이 예정돼 있는데요. 과천 푸르지오 벨라르테와 인접한 두 공원이 지정타 전체 공원의 삼분의 이 수준에 달합니다. 두 공원을 합치면 그 규모가 십만 제곱미터를 넘는데요. 이는 여의도 공원의 절반 정도 넓이입니다. 이제 단지와 타입별 평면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과천 푸르지오 벨라르테 단지 배치를 보겠습니다. 단지를 둘러싼 주변 환경을 보면 동쪽에 지식산업센터, 서쪽에 초등학교와 공공청사, 남쪽 길 건너에 에스 칠 블럭 아파트 단지가 들어서고 북쪽으로 근린공원과 접하고 있습니다. 지정타에는 주거시설과 업무 상업시설이 같이 조성되는데요. 대부분의 지식기반 산업용지가 과천대로 좌측에 자리한 것과 달리 에스 육 블럭 동쪽으로 지식산업센터가 들어섭니다. 지정타 지구계획을 보면 소각장 간접 영향권에 있는 주거 환경을 고려해 에스 육과 에스 칠 블럭 동쪽에 지식기반 산업용지를 배치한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아마도 아파트 단지에서 소각장을 직접 대하는 것을 피하기 위한 의도인 듯한데요. 장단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 아파트 단지와 업무 시설이 맞닿아 있으면 사람이나 차량 통행이 많아져 활력은 있어 보이나 아무래도 도로와 보행로가 복잡하고 소음도 있을 듯합니다. 서쪽 초등학교는 앞서 설명드렸고요. 공공사 부지에는 과천시 보건소 건강생활지원센터가 생길 것으로 보입니다. 남쪽 에스 칠 블럭에는 신혼희망과 신년임대 사백칠십이 세대가 조성됩니다. 시공사는 아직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북쪽 근린공원 사는 앞서 설명드렸는데요. 과천시에서 실내체육관 및 문화회관 건립을 요청해 현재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단지 주변 환경에 이어 이번에는 단지 배치를 보겠습니다. 세대수가 오백사 세대이다 보니 출입구는 단지 남쪽에 한 군데만 있습니다.
차량이 들어와서 바로 지하 주차장으로 들어가게 돼 있고요. 건폐율은 십삼 퍼센트로 동간거리가 충분하고 단지 내 조경시설도 풍부합니다. 대부분 세대는 남서향, 남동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특별하게 조망이 좋거나 나쁜 동 없이 무난한 듯합니다. 이제 타입별 평면을 살펴보겠습니다. 면적대별로 세대수가 많은 타입 위주로 보겠습니다. 먼저 삼십육 세대가 공급되는 칠십사 에이 타입입니다. 칠십사 에이는 육백오 동 날개 쪽에 배치되어 있는데요. 일 호 라인은 남동향, 삼 호 라인은 남서향입니다. 현관에서 침실 삼과 침실 이를 지나 거실로 가는 복도에 팬트리가 있습니다. 칠십사 에이 타입의 가장 큰 특징은 침실 일에 딸린 넓은 드레스룸입니다. 침실 일에서 드레스룸으로 가기 전 파우더룸 공간이 있는데요. 침실 일 파우더장과 드레스룸 도어, 시스템 가구, 그리고 침실 삼 붙박이장을 옵션으로 묶어놨네요. 특이하게 욕실 이에 욕조가 들어가고 욕실 일에는 샤워부스가 설치됩니다. 다음은 총 이백육십사 세대가 공급되는 팔십사 에이 타입입니다. 팔십사 에이는 육백오 동을 제외한 전동에 고루 배치됩니다. 대부분 남서향인데 육백사 동 일 호 라인은 남동향입니다. 팔십사 에이는 전형적인 포 베이 쓰리룸 평면입니다. 현관 옆에 팬트리 공간이 있고 주방 식당에 딸린 다용도실도 넉넉합니다. 팔십사 에이도 침실 일 드레스룸이 널찍하게 마련돼 있습니다. 드레스룸에 창문도 두 개나 나 있어 통풍과 환기에 유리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칠십사 에이와 달리 발코니 옆에 대피 공간이 있습니다. 실외기실을 다용도실 바깥으로 냈기 때문인데요. 소음에 민감한 사람에게는 괜찮을 듯 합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도 욕실 일에 샤워부스가 있는데요. 스마트 욕실 주문 옵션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푸르지오가 몇 년 전에 선보였던 특화 설계인데요. 세면대 공간은 건식으로 꾸미고 양변기와 샤워 부스 공간은 타일로 마감해 습식 공간으로 꾸미는 방식입니다. 이전에는 주로 안방 부부 욕실에 적용했었는데 여기는 공용 욕실에서 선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백팔 세대가 공급되는 구십구 에이 타입입니다. 구십구 에이 타입은 육백일 동과 육백이 동에 배치됩니다. 현관에 들어서면 좌측에 창고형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또 복도를 따라 거실로 가다 보면 왼쪽에 알파 공간이 있습니다. 이 공간은 독립된 방으로 써도 될 만큼 널찍합니다. 맞통풍 구조인 주방과 거실이 넓게 하나로 묶여서 공간감이 느껴집니다. 침실 일 드레스룸도 넉넉하긴 한데 팔십사 에이보다는 약간 작아 보입니다. 사십 평형대 정석을 보여주는 평면 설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분양가를 살펴보겠습니다. 분양가는 같은 면적이라도 타입과 층, 동별 라인에 따라 약간씩 차이가 있습니다. 분양가를 살펴보면 칠십사 타입은 육억 육천백이십만 원부터 칠억 천오백구십만 원, 팔십사 타입은 칠억 삼천구백사십만 원부터 칠억 구천구백사십만 원, 구십구 타입은 팔억 칠천백팔십만 원부터 구억 사천이백오십만 원 수준입니다. 주택대금 납부는 계약금 이십 퍼센트, 중도금 육십 퍼센트, 잔금 이십 퍼센트로 나눠내면 됩니다. 과천 푸르지오 벨라르테가 공급되는 과천시는 투기 과열지구여서 중도금 대출은 공급대금의 사십 퍼센트까지 가능합니다. 발코니 확장비는 칠십사부터 구십구까지 타입별로 오백삼십구만 원부터 천이십만 원입니다. 또 시스템 에어컨, 현관 중문, 수납 프리미엄, 주방 가전 등 추가 유상 옵션이 다양하게 있습니다.
이상 분양가를 살펴봤는데요. 이를 확장비와 옵션을 제외한 삼 점 삼 제곱미터당 평균 분양가로 환산하면 이천삼백칠십일만 원 수준입니다. 이 중 가장 세대수가 많은 팔십사 에이 타입 최고가인 칠억 구천구백사십만 원에 확장비 육백사십오만 원을 더하면 팔억 오백팔십오만 원이고요. 삼 점 삼 제곱미터당 분양가는 약 이천사백사십이만 원입니다. 지난해 이월 지정타에서 첫 분양에 나선 과천제이드자이 확장가 포함 삼 점 삼 제곱미터당 분양가인 이천이백사십만 원보다 이백만 원가량 오른 가격입니다. 그런데 과천 제이드자이는 공공분양으로 팔십사 타입은 없고 사구 타입과 오구 타입만 공급했죠. 당시 일 순위 평균 경쟁률은 백구십삼 점 육 대 일을 기록했고 특히 오구 에이 타입은 무려 삼백사 점 육 대 일을 기록하며 기염을 토한 바 있습니다. 그럼 이제 최근에 분양했거나 인근에 자리한 주변 단지 시세와 비교해 보겠습니다. 부동산 지인에 따르면 현재 과천시 전체 아파트 매매 가격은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약 사천오백이십사만 원 수준입니다. 과천 본도심 중에서는 지정타에서 가까운 원문동이 사천백칠십구만 원으로 가장 낮고 과천역 역세권인 중앙동과 부림동이 사천오백칠십이만 원과 오천구만 원의 시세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지정타에서 가장 가까운 원문동을 살펴보면 지난 이천십팔 년 삼월 분양한 과천 위버필드 팔십사 에이 타입 분양가는 십일억 이백만 원이었는데요. 지난해 사월과 십일월 입주권이 각각 십삼억 오천만 원과 십육억 육천구백십삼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과천 위버필드는 내년 일월 입주 예정인데요. 수 분양자들의 소유권 이전 등기가 되는 시점에 가격은 어느 정도 될지 궁금합니다. 이번엔 과천 위버필드 우측에 위치한 래미안 슈루 시세를 보겠습니다. 래미안 슈루는 지난 이천팔 년에 입주해 올해로 십삼 년 차를 맞는 구축 아파트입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은 지난해 상반기 십억에서 십일억 원대에 거래되다 하반기에 들어 십오억 원으로 최고가를 찍었다가 올해 들어 조정을 거쳐 십이억 원에서 십삼억 중반대에 시세가 형성돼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칠월 당시 팔억 이천만 원 수준이었던 집값이 삼 년 만에 오억 원가량 오른 셈입니다. 이번에는 원문동과 비슷한 거리에 위치해 있는 의왕시 포일동 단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이천십일 년 입주한 의왕포일 숲속마을 삼 단지에서 가장 세대수가 많은 팔십사 에이 타입은 지난해 하반기 칠억 원대에 거래되다 올 들어 팔억 원을 넘어섰고 지난 유월 사 층이 팔억 삼천오백만 원에 실거래됐습니다. 같은 해에 입주한 의왕포일 숲속마을 사 단지 팔십사 비 타입도 비슷한 추세입니다. 지난해 하반기 칠억 원 중반에 거래되다 올해 일월 십사 층과 십오 층이 팔억 오천만 원과 팔억 육천만 원에 각각 거래됐습니다. 숲속마을 삼 단지와 사 단지는 올 들어 가격이 급등하면서 불과 일 년 사이에 일억 원 이상 가격이 상승했습니다. 의왕 숲속마을뿐만 아니라 지정타 좌측에 위치한 안양시 동평마을 시세도 비슷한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동평마을 삼 단지 팔십사 타입은 지난해 상반기 칠억 초반에 거래되다 하반기 팔억 원을 넘어섰고 이번 달에 육 층이 팔억 칠천만 원에 실거래됐습니다. 이는 인덕원역 교통개발 호재에 따른 것으로 풀이되는데요. 월판선과 수인선 호재가 바로 그것입니다. 인덕원역 좌측에 자리한 안양의 동편마을과 우측에 자리한 의왕의 숲속마을이 인덕원역 일대 아파트 상승세를 이끌고 있습니다. 비슷한 시기에 입주한 두 마을은 한동안 새 아파트 공급이 없었던 안양과 평촌 수요자들을 빠르게 흡수하면서 집값이 오르기 시작했고, 최근 지정타 개발과 맞물려 한 번 더 널뛰기를 시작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린벨트가 막고 있던 인덕원역 일대가 지정타 개발로 과천과의 경계가 희미해지고 하나의 큰 주거벨트를 형성하게 된다는 기대감이 반영된 것으로 해석됩니다. 이렇게 보면 과천 푸르지오 벨라르테는 한창 오를 대로 오른 인덕원역 주변 대표 아파트 시세보다 분양가가 저렴하게 형성됐고 과천 본도심 평당가보다 이천만 원가량 낮게 책정된 셈입니다. 때문에 일각에서는 과천 역세권 단지까지는 아니더라도 가까운 원문동 구축 시세는 따라가지 않겠냐는 전망을 내놓으면서 시세 차익을 사억에서 오억 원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와 관련 몇 가지 짚어봐야 할 사항이 있습니다. 과천 푸르지오 벨라르테는 지정타에서 일반 분양하는 다른 단지들에 비해 입지 열위에 있다는 점입니다. 일반 분양하는 다섯 개 단지 중 에스 사, 에스 오는 지정타역 역세권이자 상업시설과 가깝습니다. 그리고 에스 일과 에스 이 블럭은 지정타 단지 중 지티에스 씨 노선 이용이 유리합니다. 반면 에스 육 블럭 과천 푸르지오 벨라르테는 첫 번째 비역세권이면서 두 번째 단지와 바로 붙어서 지식산업센터가 조성된다는 점, 그리고 세 번째 쓰레기 소각장과도 가장 가깝다는 단점을 안고 있기 때문에 다른 단지들보다 가격 상승 여력이 다소 모자란다고 예측할 수 있겠죠. 다만 지정타를 기다리는 수요가 많은 데다 분양가가 저렴하게 책정됐다는 점, 그리고 지정타에서 처음으로 선보이는 민간 분양 단지라는 점을 놓고 보면 청약 선적을 예측하기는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그럼 계속해서 청약 관련 사항을 알아보겠습니다. 과천 푸르지오 벨라르테는 총 오백사 세대 중 삼백오십 세대는 일반에 공급하고 나머지 백오십사 세대는 기관 추천, 다자녀, 신혼부부, 노부모 부양 등으로 특별 공급합니다. 일반 공급 일 순위 청약 자격은 입주자 모집 공고일인 이천이십 년 칠월 육일 현재 해당 주택건설 지역인 과천시 또는 수도권에 거주하는 만 십구 세 이상이면 청약할 수 있습니다. 청약통장 가입기간 이십사 개월 이상이고 면적별 예치금 이상 납입해야 합니다. 단 세대주가 아니거나 과거 오 년 이내 다른 주택에 당첨된 자 및 그 세대에 속한 자, 이 주택 이상 소유한 자 및 세대에 속한 자는 일 순위에 청약할 수 없습니다. 과천 푸르지오 벨라르테는 대규모 택지개발 지구인 지정타에 공급하는 민영주택으로 과천시에 이 년 이상 거주한 자에게 일반 공급 세대수의 삼십 퍼센트를 우선 공급하고 경기도에 이 년 이상 거주한 자에게 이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를 서울, 인천과 경기도 이 년 미만 거주자 등에게 공급합니다. 과천 푸르지오 벨라르테는 전용 팔 호 이하의 경우 백 퍼센트 가점제로, 팔 호 초과의 경우는 가점제 오십 퍼센트, 추첨제 오십 퍼센트로 당첨자를 선정합니다. 또 당첨자 선정 후 십 년간 분양권 전매가 금지되고 향후 십 년간 재당첨 제한을 받게 됩니다. 공공분양인 과천 제이드자이와 달리 거주 의무 기간은 없지만 당첨돼도 앞으로 십 년간 분양권 전매가 안 되기 때문에 실수요자가 아닌 경우에는 한 번 더 고민을 해봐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번에는 특별공급 청약 자격을 알아보겠습니다. 특별공급 중 다자녀는 미성년 자녀 세 명 이상을 둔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 청약통장은 육 개월 이상 가입해야 합니다. 다자녀 특별공급 물량의 오십 퍼센트는 과천시 및 경기도 거주자에게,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서울, 인천 거주자에게 공급합니다. 신혼부부는 혼인기간이 칠 년 이내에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 소득 기준을 충족하고 청약통장은 육 개월 이상 가입해야 합니다. 소득 기준으로 우선 공급하고 경쟁이 있는 경우 공급 순위, 거주 지역, 자녀수, 추첨 순으로 당첨자를 선정합니다. 노부모 부양은 만 육십오 세 피부양 직계 존속을 삼 년 이상 부양한 무주택 세대주로서 청약통장 이십사 개월 이상 가입해야 합니다. 청약 일정을 보면 특별공급은 칠월 십육일 목요일, 일 순위는 칠월 십칠일 금요일, 이 순위는 칠월 이십일 월요일에 진행되는데요. 한국감정원 청약홈에서 신청하면 됩니다. 당첨자 발표는 칠월 이십사일 금요일입니다. 그럼 이상으로 발품대행소 거기가 준비한 과천 푸르지오 벨라르테 청약전 점검 이 탄 거기가 궁금하다 편을 마치겠습니다. 언제나 큰 힘이 되는 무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발품대행소 거기.